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줄까요?
네. 어,
이름이 뭐예요?
김주원이요.
오늘 경기 MVP로 뽑혔는데 왜 뽑힌 것 같아요?
어, 잘해서요.
혹시 오늘 경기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순간이 있을까요?
어, 아니요.
없어요?
네.
없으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네.
혹시 그러면 아쉬웠던 순간도 있을까요?
없어요.
오늘 경기에서 혹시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배운 것 같아요?
음, 좀,
그러면 오늘 고생한 팀 동료들한테 한마디 해줄까요? 얘들아 수고했어. 다음에 더 열심히 하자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얘들아, 수고했어.
감독 코치님께도 한마디 할까요?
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MVP 축하해요.
네.
간단하게 해줄래요?
저는 9살 조세훈입니다. 목동초등학교에 다니고 아직 회장은 되지 못했습니다.
카메라 렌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경기 MVP로 뽑혔는데 왜 뽑힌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에 골 넣어서요.
오늘 경기에서 만족스러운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일까요?
제가 수비할 때요.
혹시 아쉬운 점도 있었나요?
네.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얘기해 줄래요?
친구들이 좀 더 빨리 타면은 수비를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그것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카메라 렌즈 보고 얘기해줘요. 오늘 경기에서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배운 것 같아요?
열심히 뛰어야 된다는 점을 배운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오늘 경기 수고한 팀 동료 친구들한테 한마디 할까요?
수고했다, 얘들아.
감독 코치님한테도 한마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한마디 하고 마칠게요.
사랑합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MVP 축하해요.
네.